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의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에 있는 아파트예요. 자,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있는 그린코아 이 아파트입니다. 이거 옛날에 한번 봤던 아파트 같기도 하네요. 자, 토지와 건물이 같이 나왔고요. 어, 토지 면적은 열한 평, 건물 면적은 이십이 점 팔육으로 <clears throat> 이십 평대 중반 아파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감정가가 일억 구천만 원짜리가 지금 구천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음, 아파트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연식은 있어 보이죠. 문을 봤을 땐 제법 고층, 우리는 십오 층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천오백삼 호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어, 복도식이 아닌 그래도 계단식 아파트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이고, <clears throat> 아파트 내용을 보면 천사백육십팔 세대의 대형 단지고요. 어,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지어졌으니까는 지금 한 삼십사 년 된 아파트다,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권리분석 해보면 임차인은 없습니다. 임차인은 없고 화명동 새마을금고 뒤로는 뭐 두 개 정도 보이지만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매각 물건 명세서 보면 별 내용이 없죠. 넘어갑니다. 현황조사서 폐문부재로 아무도 못 만났다. 어, 소유자 자녀가, 소유자의 자녀가 세대주로 전입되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뭐 임차인이 아니기 때문에 가족끼리 있는 거는 뭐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위성지도 한번 보면, 음, 뭐죠? 자, 집 옆으로는 백양 디아스트 일 단지 해가지고 상당히 대단지 아파트가 있고요. 집 앞으로는 동원아파트, 만덕 럭키 아파트, 상가 이래가지고 집 주위에는 제법 아파트 단지들이 많아가지고 뭐 아파트 살기는 좋겠죠. 옆에는 여기 보면 이 학교 같은데 백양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백산초등학교도 보입니다. 저 밑으로 만덕역과 남산, 남산정역이 보여서 전체적으로 보면 주거지로서 뭐 나쁠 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위치입니다. 뒤로도 뭐 행복 뭐 해가지고 아파트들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상당히 왁자지껄하게 살 것 같은 그런 위치네요. 음, 칠오오칠 구천만원 가격 볼게요. 칠오칠 우리는 구십일이네요.
자, 가격은 일억 사천만원 음, 에서 쭉 상태에 따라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우리는 구천만원이니까 상당히 괜찮죠. 여기 보면 육백이 동 십오 층, 육백이 동 십오 층, 어쩌면 우리 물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본 음. 구천만원인데 천사백이니까 오천만원의 시세 차익이 나고 있죠. 시세 차이가 나지만은 가격 차이가 나고 있다. 전세도 보죠. 자, 전세도 일억 원은 넘으니까 지금 크게 투자금이 많이 들어갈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최근에 거래된 거 보면 팔월에 일억 오천, 일억 삼천, 일억 오천 이래가지고 일억 초중반대에 거래되고 있으니까는 어, 사천만원, 삼천만원 이상 이렇게 시세 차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전세를 봐도 뭐 일억이 넘어가고 있으니까는 올해 어, 투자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 뭐 잘만 내면 플러스 투자도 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은 부산 만덕동에 있는 그린코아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